오늘은 5쪽입니다. 기도의 자료집 세 번째 시간입니다. 11월 12일 수요일 말씀 제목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감사는 기적을 만듭니다. 아직도 감사할 것이 많습니다. 어느 40대 사업가가 사업을 하다가 부도가 나서 파산을 하게 되었답니다. 수백억의 사업체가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실의와 절망 가운데 빠져 자살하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자살하기 직전에 자기 부인이 나가는 교회의 목사님을 한 번 만나 이야기를 하고서 죽어도 죽어야겠다 결심을 하고 목사님을 찾아갑니다. 이 사업가는 앞이 캄캄했습니다. 하늘이 무너진 것처럼 희망이라고는 조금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도 살 의욕이 없다고 죽겠다고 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고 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상실했다고 했습니다. 그때 목사님은 결코 그렇지 않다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다 상실해 버렸다고 생각하면서 절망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은 아직도 가진 것이 많습니다. 그것을 적어보세요. 건강이 남아있고 아직 젊음이 남아있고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당신을 사랑하는 신앙 좋은 아내가 있고 착실하고 건강한 자식들이 있고 좋은 친구들이 있고 선후배들도 있지 않은가요? 그러므로 당신은 사실 잃은 것보다는 가진 것이 훨씬 더 많은 사람입니다. 이 젊은 사업가는 거기에서 다시 용기를 얻었습니다. 희망을 붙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도 그에게는 남아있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감사의 생활은 잃은 것을 생각지 않고 남아있는 것을 생각할 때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따라하십시다. 내게 없는 것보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없는 것만 찾고 보고 불행하다고 얘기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내가 누리는 것이 당연한 것인 줄 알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숨을 쉬고 있는 것이 당연한 줄 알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양구에 사는 게 복인 줄로 믿어요. 왜? 공기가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공기가 좋습니까? 여러분, 그런 말 많이 들어봤고 여러분들도 경험했을 거예요. 서울만 가도 숨이 턱턱 막혀요. 그렇지요? 서울만 가도 숨이 턱턱 막힙니다. 그러니까요, 이 세상은 다 일장일단이 있는 겁니다. 편리한 만큼 그만큼 또 피해를 보는 것들, 손해보는 것들도 있는 거거든요. 이 세상에 완벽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디 있겠습니까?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요, 고깃국 먹는 게 소원이었는데 지금은 고깃국을 너무 많이 먹어서 탈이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살 찌우려고 잘 먹었는데 요즘은 살 빼야 돼서 못 먹는데잖아요. 그러니까 부자라고 다 잘 먹느냐? 그렇지 않아요. 풀떼기만 먹어요. 오래 살라고. 그러니까 부자는 고기를 마음대로도 못 먹어요. 풀떼기 먹는다니까. 여러분, 아침을 잘 먹어야지 하루에 기운이 나는데 요즘은 아침 잘 먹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옛날에 행복한 모습 그러면 한 상에 둘러앉아서 된장찌개 퍼먹는 게 행복한 모습이었는데 요즘은 그걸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왜? 다 직장에서 밥 먹으니까. 아침은 다 따로따로 알아서들 쳐 드시고 그리고 출근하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직장에서도 안 먹고 저녁 때는 회식하고 들어오고, 그러니 집에 김장을 해봐야 먹을 사람이 없대잖아요. 쌀을 사다 놔야 쌀이 소비가 되지 않는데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풍성하게 누리는 것 같아도요, 그런데 뒤돌아보면 그만큼 잃어버리는 것들도 많습니다. 불과 여러분 수십 년 전만 해도 오늘 우리들이 지금 살고 있고 누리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만 해도 수십 년 전만 해도 가장 이상적이고 행복한 사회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점점 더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 하는 거예요. 세탁기 들여놓고, 세탁기도 요즘은 두 대잖아요. 목사님 그게 무슨 우리 집 한 대인데 건조기, 세탁기 두 대지 뭘. 냉장고도 두 대고, 큰 냉장고 있고 김치 냉장고 있고, 어떤 집은 세 개도 있어. 냉동고도 있다고. 자동차도 다 두 대, 세 대씩 갖고 있잖아요. 한 대 갖고 사진 찍은 게 얼마나 많은지. 저도요, 저희 아버님, 그 아버지 그 포니 그거 샀을 때요, 그 앞에서 기념사진 다 찍었어요. 사진기도 없을 때 말이죠. 이야, 저 포니 앞에서 사진 찍은 거 있다니까. 우리 식구들 다 포니 2. 포니2 아세요? 그 전설 속에 나오는 포니2, 현대에서 현다이라고 해서 나온 거. 그 포니2 샀을 때요, 그때 우리 식구들 다 나가서 사진 찍었다니까. 그리고 나서 우리 엄니 아버지 둘이 찍은 사진이 있고, 우리 형제들끼리 자매끼리 셋이 찍은 사진도 있고, 혼자 독사진 찍은 것도 있고, 포니2 보니데다가 다 이렇게 올리고 찍은 것도 있고, 운전대 앉아서 찍은 것도 있고, 다 찍었다니까.
얼마나 그때 포니투에다가 얼마나 웃기냐면요, 저희 집에서 저는 그때 이제 중학생이었고 제 여동생이 걸어서 5분이면 학교가, 그런데 5분이면 학교가 5분이면 그때 제 여동생이 5학년인가 그랬어요. 근데 머리 길게 따고 꽁지까지 이렇게 따고 다녔거든. 그런데요, 5분이면가 5분 초등학교를, 근데 우리 아버지가 태워다 줬다니까. 딱 포니투 몰고 딱 태워다 줬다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웃기냐면 지금도 얘기해. 이현성 목사님이라고 아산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인데 같은 반이었어. 같은 반. 제 2년 후배니까 같은 반이어서 같은 반이었는데 그때요 머리 여기까지 따내가요 포니투를 타고 내리더라는 거요. 그래서 짝사랑했대. 지금도 얘기해. 엄청 부잣집 딸인 줄 알았대. 그러니까요. 그랬는데 지금은요, 승용차가 2대 3대씩 되잖아요. 포니투가 뭐예요? 포니투가 뭐야? 포니투 그때는 이렇게 내렸어. 유리창도 이렇게. 자동도 아니야. 이렇게 내렸어. 이렇게. 예. 여러분 찍 하고 내려가는 거 스텔라가 생겼을 때요, 그 뒤에 한 10년은 지났나 5년은 지났나 이렇게 내렸어. 이렇게 포니투. 그리고 나서 찡 자동으로 내리는 거 스텔라가 자동으로 내려왔어. 스텔라 하는가 전설 속의 차. 그런데 여러분, 그런 시대가 우리들이 다 경험한 시대 아닙니까? 삼겹살을 저 대학교 처음 들어가서 먹어봤어요. 삼겹살이라는 걸. 요즘은요 자꾸 넘치는 삼겹살이잖아요. 그렇게 누렸는데 그럼 행복하냐는 거죠. 오히려 더 감사를 잃어버리고 더 각박한 세상이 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풍성해졌으면 그만큼 넉넉하게 살아야 되는데 풍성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만큼 더 각박한 세상에 살아가고 있어요. 왜 그럴까? 여러분, 내가 누리는 것은 당연한 건 줄 알고 사람들이 내게 없는 것만, 내가 누리지 못하는 것만 부러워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 것만 부러워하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 외식 한 번 한다면 그렇게 신났잖아요. 외식이라고 그래야 별거 없어요. 짜장면 한 그릇 사 먹는 거지. 예, 진짜 짜장면 한 그릇 사 먹는 게 외식이었다니까. 참 요즘 중국집이 힘들다고 그러면 난 이해가 안 가. 왜? 저 짜장면 그렇게 자주 먹지 않았거든요. 짜장면 진짜 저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2번 먹어봤어요. 2번, 진짜로 2번. 저 초등학교 졸업할 때 짜장면 먹어봤어요.
초등학교 졸업할 때 짜장면 먹어보고, 어린이날 땐가 언젠가 아버지가 데리고 가서 짜장면 한번 사준 적이 있어요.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두 번. 그때는 짜장면집 하면 되게 부자였어요. 근데 요즘은 다순 짜장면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먹는데 힘들다고 그러는지 난 이해가 안 가. 그만큼 부족한 세상이 된 거 아닙니까? 그만큼 부족한 세상이 된 거예요. 훨씬 더 많이 잘 되고 있는데도 부족한 세상이 된 거예요. 그때 짜장면이 얼마나 맛있었는지 몰라요. 얼마나 맛있었는지 몰라. 저는요, 이 세상 최고의 요리는 탕수육입니다. 대학교 1학년 때 탕수육을 처음 먹어봤는데 세상에 이런 음식이 있나 싶을 정도로 맛있었어요. 짜장면집에 탕수육이 있는 거라는 걸 나 그때 처음 알았어, 진짜로. 짜장면집은 짜장면만 있는 줄 알았어. 짬뽕은 매워서 아예 먹어보지도 않았고 상상이 안 갔어요. 이렇게 세상에 맛있는 음식이 있나 싶은 게 제 인생의 혁명을 일으킨 것 중에 하나가요, 탕수육입니다. 그건 전 지금도 탕수육을 그래서 엄청 좋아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때보다도 지금 훨씬 더 잘 누리고 사는 거 아니에요? 지금은 외식 그러면은 짜장면은 외식으로 들어가지도 않아요. 적어도 소고기 먹어야 외식인 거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외식을 그렇게 자주 하는데도 불구하고 외식의 기쁨이 없어요. 사실은 잃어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잊어버린 거잖아요. 감사를 잊어버린 거예요. 왜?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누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 되었기 때문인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에게 그 감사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해요. 내게 없는 것만 자꾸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들을 보고 감사할 때, 아멘. 내가 그걸 보고 감사할 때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나에게 주시는 겁니다. 누리는 기쁨을 잃어버린 사람은요, 아무리 쏟아 부어도 불평만 하게 되어 있어요. 이 세상에서 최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최고를 얻지 못해서 불행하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진짜 불행한 사람이에요. 그 최고를 가지고 있어도 또 다른 것을 찾고 있을 겁니다. 이 지구에 있는 땅덩어리에 있는 모든 땅이 내 것이어도 그 사람 불행하다고 할 거예요. 왠 줄 아세요? 다를 내 것으로 만들지는 못해서.
그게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들이요, 그런 노예가 되지 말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경 본문 말씀 느헤미야서 8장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래요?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뭐해라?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뭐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라 인하여 뭐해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 그런 거예요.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이방의 나라의 총독으로 있는 것 아닙니까? 총독으로 있었을 때의 얘기인 거예요. 고국에서 소식이 들려왔는데 항상 느헤미야가 이 성전을 향해서, 고국을 향해서 기도를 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이 포로로, 이제 이게 뭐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의 얘기거든요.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이 느헤미야 이전에 이미 스룹바벨의 인도에 따라서 1차, 2차, 3차 귀환한 거예요. 그래서 고레스 왕에 의해서 너희들 다 돌아가라, 너희들 있는 나라로 돌아가라. 앗수르한테 빼앗겨서 잡혀온 사람들, 바벨론 멸망할 때 잡혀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 바벨론에서 살고 있을 때 바사 제국이 들어서고, 그리고 나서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가고 싶은 사람 가. 그래서 다 짐 싸지고 간 거예요. 그리고 성전을 지은 겁니다. 성전이 다 무너졌으니까 성전을 짓는 거예요. 성전을 다 졌어요. 성전을 다 완공했거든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이 회복되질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회복되질 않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물어본 거예요. 고국 상황이 어떠냐 하고 물어보니까 완전히 이거는 뭐 개판 5분 전이라는 거죠. 성전은 있는데 예루살렘이 회복되지 못하고 거기에 뭐 들 고양이나 돌아다니고 있고, 거기에 뭐 도적대나 출몰하고 있고, 사람도 제대로 살 형편이 되지 못한다, 이런 거예요. 왜 그런가 느헤미야가 봤더니 성전은 지어졌는데 백성들이 살 수 있을 만한 여건이 되지를 못한 겁니다. 왜? 지켜지지를 못하고 들어와 살 수 있는 제대로 보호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느헤미야가 가서 성벽을 건축해야 되겠다. 예루살렘 성을 회복해야 되겠다. 그리고 왕에게 재가를 받고 간 거죠. 그리고 성벽을 쌓기 시작한 겁니다. 수도 없는 방해 공작이 있었어요. 수도 없는 모함이 있었습니다. 수도 없는 위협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손에는 창을 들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한 손에는 칼을 들고 한 손으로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인원을 나눠서 성 그 모든 것을 지키게 하고 나머지는 일을 하고 그렇게 막 박차를 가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52일 만에 성벽이 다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성전이 지어졌지만 왜 사람들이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하지 못할까? 이 보호받을 수 있는 성벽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성벽 재건을 한 거예요. 성전을 재건한 게 아니고 성벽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을 완성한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들어와 살 수 있게 하고 이주 정책을 쓴 겁니다. 그 성벽이 다 완성된 날 에스라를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말씀이 가르친 거예요. 다 예루살렘 성으로 모여라. 다 성전으로 모여라. 우리가 이곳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자. 그리고 나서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다 끝났으니까, 성벽 재건이 다 끝났으니까 상량식은 대들보 올리는 거고 준공식 하는 거예요. 준공식. 다 끝났다고. 그리고 나서 백성들이 다 모여서 잔치를 할 때 에스라를 통해서 율법을 읽게 하고 왜 우리나라가 망했는지, 왜 지금 이곳이 신앙의 중심이요 축복의 중심이 돼 무너졌는지 에스라로 하여금 말씀을 낭독하게 하고 그 말씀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요, 다 통곡하고 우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그렇다고 말씀을 듣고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다 울음바다가 된 거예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때 느헤미야가 오늘 말씀을 한 겁니다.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그러니까 고기 먹으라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밥 먹으라는 얘기입니다. 밥 실컷 배부르게 먹어라. 그리고 단 것을 먹고, 야, 꿀도 먹어라. 꿀도 마셔. 과자도 먹고 꿀도 먹고 맛있는 거, 단 거, 디저트까지 다 먹어. 야, 혹시 가난해서 없는 사람이니? 그럼 너희들이 있는 거 다 나눠줘. 나눠줘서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즐겨, 같이 힘을 내. 그리고 나서 오늘은 여호와의 성일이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날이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은 기쁘고 즐거운 날이야. 근심하지 말어. 내일 일 걱정하지 말어. 내일 뭐 먹고 살지, 내일 뭐 농사 짓고 살지, 아이고 이렇게 하다 또 잘못되는 거 아니야 생각하지 말어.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해라. 오늘 즐거움은 오늘 즐거우면 주님이 함께하니 오늘 즐겁게 해야 돼. 근심하지 말어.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해. 오늘 행복하게 즐겨라. 잔치를 벌여라.
오늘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날이다. 오늘은 기뻐하는 날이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해야 하는 날이다. 할렐루야. 그 기쁨이 우리의 힘이 될 거다. 우리의 능력이 될 거다. 이렇게 선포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심을 다 내려놓고 잔치를 벌이고 그리고 배부르게 먹고 맛있는 것 먹고 함께 나누어 먹으면서 여호와 앞에서 기뻐하고 찬양하고 여호와께 감사를 올려 드렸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늘 주님 만나는 것으로 기뻐하십시오. 내일 내가 염려한다고 내일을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누구도 보장 못하는 거예요. 그게 어디 나와요? 어리석은 부자 얘기잖아요. 잔뜩 추수해놓고 창고 때려부시고 다시 지어놓고 꽉 채워놓고 내가 이제부터는 즐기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내 영혼아 평안히 살자. 그랬을 때 그날 밤이 주님이 말씀하신 소리 기억나시지요? 오늘 밤 네 영혼을 내가 데려가면 이 모든 준비해 놓은 것이 누구 것이 되겠냐. 주님이 없는 기쁨은 소용이 없어요. 아멘이십니까? 오늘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왜 느헤미야가 살찐 것을 먹으라고 했을까? 왜 밥을 많이 먹어라 이렇게 기운내라는 거예요. 내일 일 걱정하지 말고 오늘 밥을 실컷 먹고 맛있는 것도 실컷 먹어라. 네 옆 사람이 굶고 있니? 그럼 나눠줘. 같이 기뻐해야 돼. 주 안에 있는 자는 행복한 사람들이야. 주 안에 있을 때 기뻐해. 그런데 그거 아니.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너의 힘이야. 느헤미야가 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그 여호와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 가지고 살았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벽을 만드는데 52일이면 끝냈습니다. 성벽을 만드는데 52일이면 끝났다니까요. 52일 동안 했대요, 일을. 그런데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렇게만 생각한 거예요. 성벽이 없어서 보호해 줄 게 없어. 성벽이 없어서 가서 살아봐야 소용이 없어. 성벽이 없는데 어떻게 거기 가서 사니? 아니 저것들이 저렇게 우리를 공격하는데 우리가 거기서 어떻게 살겠어? 아니 성전 좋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 좋지. 그런데 야, 뭐 내가 보호받을 게 있어야 거기 가서 살지. 52일 만에 성전 건축이, 이 성벽 건축이 끝냈다니까요. 52일 투자하면 될 것을 수십 년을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이러면서 살아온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그런 거 아닐까요? 주님 앞에 와서 기도하면 되는데 언젠간 할 거야, 언젠간 할 거야. 여러분, 돈이 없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인생이 고로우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인생이 너무 힘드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야, 너 인생 힘들지? 기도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할 거다. 뭐 필요한 게 있어? 기도해. 너희가 무엇이든지 필요한 거 있으면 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더해 줄 거야. 깨달아지세요? 힘들어? 막 입이 막 악악 소리가 나? 그때 입을 벌려 기도해. 내가 네 벌린 입을 채워줄게. 주님이 왜 기도하라고 하세요? 너 살만하면 기도해. 너 살만하니까 기도해. 너 살만해지면 예배 생활해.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힘드니까 예배드리고, 힘드니까 기도하고, 힘드니까 네가 주님을 찬양하고, 힘드니까 감사해. 그러면 내가 채워줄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근데 우리들은 거꾸로 얘기해요. 좀 살만해지면 교회 열심히 다닐게요. 좀 살만해지면 예배 열심히 드릴게요. 좀 살만해지면 기도 생활도 할게요. 좀 안 피곤해지면 예배 생활도 할게요. 내가 좀 안 피곤해지면 기도도 할게요. 아우, 너무 바빠요. 좀 덜 바쁘면 기도 생활도 할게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요. 바쁘니까 기도 생활하라는 거예요. 깨달아지십니까? 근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요? 아이, 좀 제가요 좀 안정되고 살만해지면 교회 생활 열심히 할게요. 아우, 제가 좀 건강해지면 헌신 생활도 할게요. 내가 요즘 시간 좀 넉넉해지면요, 아유, 새벽에 아침 일찍 일 안 다니고요, 제가 좀 여유가 좀 생기고 그러면 새벽에도 일어나서 새벽기도 좀 할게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다니까요. 그래서 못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52일이면 성벽이 만들어지는데 성벽이 없어서 거기 못 살아요. 성벽이 없어서 거기서 일 못해요. 성벽이 없어서 거기 예배 생활 제대로 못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다른 게 뭐가 있냐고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주 안에서 기뻐해. 그게 너의 능력이 될 거야. 너의 힘이 될 거야. 그 얘기는 이거부터 해. 야, 밥 실컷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일하러 갈 생각하지 말고, 야, 힘내서 하나님께 기뻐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해. 그것이 너의 힘이 될 거야. 밥 먹는 게 힘이 되고 단 것을 먹는 게 힘이 되는 게 아니라 그거 먹고 힘내서 하나님 앞에 와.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그것이 너의 힘이 될 거야. 그 힘 갖고 살아. 네가 밥 먹는 힘 갖고 네 인생 살려고 하지 말고 네가 가지고 있는 힘은 하나님께 오는 것으로서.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으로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으로서. 그러면 하나님이 너에게 힘을 줄 테니까 그 힘 갖고 네 인생 살아. 할렐루야. 내 힘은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힘으로 네 인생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하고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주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 감사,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감사로 삶을 수놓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신앙명언 같이 읽어봐요. 시작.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가는 그의 감사의 깊이에 달려있다. 사람이 행복한 것은 돈에 있는 게 아니라 감사의 깊이에 달려 있다고요. 깊이 감사의 우물을 파시고 여러분 인생 행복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